육각 그릴을 모델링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런 거는 이제 자동차 앞에 그 그릴 있죠? 예, 통풍, 그 엔진을 식히는, 어, 통풍 앞에 이렇게 차 앞에도 이렇게 만들 수도 있고, 뭐 담벼락이나 뭐 이런 인테리어 하실 때, 예, 많이들 사용되는 부분이죠. 가까이서 보시면 이렇게 부드럽게, 예, 딱딱하게가 아니라 부드럽게 보이게 할 수도 있는데, 이 방식은 면이 되게 많아져요. 예, 그러니까 이렇게 확대해서 봐야 될 경우는 이렇게 봐야 되지만, 그렇지 않을 경우는 이런 방식을 쓰지 않고 그냥 이렇게, 예, 멀리서 보면 딱딱하게 이렇게, 그죠? 예, 이렇게 봐도 됩니다. 그리고 요렇게, 요렇게 만드는 걸로 끝 하면은 강의가 별로 의미가 없어요. 요거를 원하는 형태로 가공하는, 예, 방법까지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일 리셋하고요. 제가 생각하기에 맥스로 육각 그릴을 만드는, 예, hexagon이라고 하죠. Hexagon 그릴을 만들 방법은 이 방법밖에 없는 것 같아요. Front view에서 실린더를 하나 이렇게 만듭니다. 그리고 얘는, 어, height segment 일, 사이즈는 육, 사이드 해야 되는데 S가 붙었어요. 그래서 발음하기가, 예, 좀 그래요. 사이즈, 아이고 뭐 병 걸린 할아버지 같아요. 예. 자, bounding box 해제하고 editable poly로 바꾸시고요. Left view에서 키보드 일 번 vertex mode에서 선택, delete, 예. Delete를, 예. 키보드에서 delete 하고 소리가 나요. 자, front view에서 키보드 사 번 poly mode에서, 예. 오른 버튼 insert, 쇽쇽쇽 이 정도 살짝, 예, 집어넣고 delete. 예. 자, front view를 확대합니다. 이제 front view에서 작업할 거예요. 키보드 사 번 poly mode 빠져나오시고 grid는 해제해버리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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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main toolbar에서 요 snap toggle 있죠. 오른 버튼 누르셔서 vertex만 딱 찍고 나머지는 다 해제합니다. 예. 그리고 갖다 붙을 쪽을 선택해야 되는 거죠. S 누르시면은 이제 이렇게 점이 생기죠. 요, 요, 여기가 일로 붙을 거예요. 그, 그걸 선, 이걸 선택해서 옮기는 게 아닙니다. Snap toggle 할 때는, 예, 여기 이렇게 붙을 곳을 선택해야 돼요. 그리고 Shift 누르고 이렇게 delete 했으면 뿅 이렇게 얹혀집니다. 예. 카피 몇 개? 한 열네 개. 오케이. 됐죠? 예. 그럼 전체를 또 다 드래그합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번에는, 어, 얘가 바로 옆으로는 못 가요. 그죠? Hexagon 특성상 위로 내려가든지 앞으로 내려가든지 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 얘를 자, Shift 눌러요. Shift Control A 눌러서 다 선택하고 Shift 눌러야 이렇게 다 복사가 됩니다. 그래서 얘를 여기다가 이렇게 띡 갖다 놓습니다. 이렇게 몇 개? 어, 한 열다섯, 열, 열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늘 제가 이렇게 힘이 없어요. 예. 어, 타령을 합니다. 오케이. 아이고, What the fuck, 이거 뭡니까 이거. 예, 죄송합니다 이거. 예, 실수를 했어요 제가. 음, 다시요. 생각도 못했네요. 드래그 놓고 오케이. 컨트롤 A 눌러서 다 선택. 그 다음에 드래그해서, 어, 얘를 Shift 누른 상태여야 돼요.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예, 이렇게 띡 하고 띡 걸리죠. 예. 어, 두 개씩 했으니까 일곱 개만 하면 오케이. 예, 이렇게 돼야 되겠죠. 예, 아까 아주 깜짝 놀랐습니다. 다음에 하나, 어, 자, snap tool 이제 끝났습니다. 뭐, 어? 간단하네. 그죠? 예, 끝. 예, 끝난 게 아니죠. 다 attach 시켜야 되겠죠. 자, 오른 버튼 S 눌러서 빠져나가시고요. Snap mode. 아무거나 하나 선택하시고 오른 버튼에 attach에 요, 여기, 여기서 하죠. 안 보이니까. 오른 버튼 attach에 요 세팅 박스를 선택합니다. 이렇게 리스트가 쫙 떠요. 그죠? 예. 컨트롤 A 다 선택이 되죠. Attach 끝! 아니에요. 예. 그죠? 제가 뭐 약 올린 것도 아니고. 자, 왜 안 끝났느냐? 자, attach는 weld하고 다르죠. 보시면 예, 찍고 드래그 하지 말고 찍어서 보세요. 떨어지죠? 예, 덜렁덜렁 너덜너덜해요. 컨트롤 A 누르셔서 vertex mode에서 컨트롤 A 하셔야 됩니다. 그냥 컨트롤 A 하실 필요 의미가 없어요. 모든 vertex를 다 선택합니다. 그리고 오른 버튼 누르셔서 weld의 세팅 박스 찍고 영 점 일 상태에서 오케이. 자, 다시 한번 그냥 찍으세요. 움직이면 같이 움직이죠? 예, weld가 모든 vertex가 weld가 됐다는 얘기입니다. 영 점 일로 해도 붙어, 붙는 이유가 딱 서로 마주보고 있잖아요. 아까 저 snap, snap으로, 그죠? 딱딱딱 붙어 있잖아요. Weld만 안 돼 있을 뿐이지 영 점 영영영영영일 마이크로미터도 오차 없이 vertex가 서로 딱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weld에서 기본값 영 점 일만 줘도 애들이 두두두두둑 하고 다 weld가 됩니다. 예. 오늘 이 특수효과 사운드가 기가 막히죠. 예. 자, 예를 들어 이제 bend를 주고, 자, 보세요. 이렇게 해서 bend를 줘서, 아이고, 예, 이거 제가 어제 과음을 했더니 bend 띵 주고 앵글 뚜뚜뚜뚜뚜, 아이고, 축을, 예, 이렇게 요 정도 줘야 되겠네. 자, 앵글을 슉슉슉슉 이렇게 주면은 이렇게 동그랗게 뭐 쓰레기통이 될 수도 있는 거고, 그죠? 이렇게 작업하시면 되겠습니다. 앵글을 줘도 되고요. 이제, 어, 좀 두께가 좀 있어야 되겠죠. 두께, 그죠? 그래서, 어, shell modify를 줘서 두께를 줍니다. Modify, modify면 여러분이 주세요. 저는 단축키 썼습니다. 예.
꼬우면 여러분들 단축키 해서 하세요. 이렇게 두께를 주게 됩니다. 자, 여기서 Turbo Smooth를 이제 주게 되면 Alt T 눌러서 저는 단축키 Alt T에 Turbo Smooth를 할당했습니다. 이렇게 주면 되는데 문제는 동그래집니다. 그죠? 육각 형태가 유지가 안 되죠. 당연한 거죠. 어, 나는 이게 좋아. Shell에서 segment를 한 삼 정도 줍니다. 이렇게. 그러면 두께가 딱 생겨요. 이렇게. 그러니까 어, 동그란 형태도 이렇게 만들면, 이렇게 만들면 됩니다. 이렇게요. 예. 이런 것도 육각보다 이것도 이런 것도 많이 쓰겠죠. 그죠? 그래서 어, Turbo Smooth에서 원래 면이 어, 워낙 없어서 삼 정도. 예. 요즘은 기본적으로 삼 정도. 예전엔 컴퓨터가 후지고 막 이래서 Turbo Smooth도 아유 좀 이렇게 거칠어도 이 정도 주고 그랬는데 요즘에는 뭐 그래픽카드 좋고 컴퓨터 좋고 인터넷 빨라지고, 예, 면 개 상관없습니다. 그냥 자유도가 많이 높아졌어요. 예, 팍 올리세요. 확대했더니 깨진다. 더 올리세요. 그러면. 예. 근데 별로 그렇게 안 깨, 차이가 없다. 예, 그러면 삼으로. 그죠? 어, 그런데 부드럽게 원 말고 부드러, 부드러운 육각을 원한다. 이 상태에서는 Turbo Smooth를 줘도 주면 동그래지죠. 그죠? 당연히. 그죠? 예. Shell Modify도 주고, 예. Show and Toggle 버튼 키면 면이 이렇게 서로 촘촘하지 않아서 그래요. 이럴 때는 어떻게 하시냐면은 음, Modify에 가셔서 T, T A, T인가요? T E, T 일 땡 누르시면은 땡, 예, T 일 딱 누르시면 Tessellate가 있습니다. Modify에. 예, 여기 지금 현재 Operate on 삼각형으로 되어 있어서 그래요. 예, Operate on 사각형. 야, 이거 뭐 하, 영어와 한글과의 정화, 정화, 어, 절묘한 만남. Operate on 사각형 딱 찍으시면, 예, 이제 사각 형태로 되죠. 그죠? 이렇게. 예. 이러면 이제 면수가 좀 많아졌기 때문에 Turbo Smooth를 켜도, 예, 이렇게. 그리고 이 Tessellate에서 iteration 값을 좀 더 올려줍니다. 이렇게. 으, 예, 이렇게 이제 면이 많아져요. 에프 사 누르셔서 보시면 대신 이렇게 부드러운 면이 형성됐습니다. 그죠? 애니메이션 하거나 뭐 이럴 때는 좀 쓰기가 좀 까다로운데, 어, 이렇게 가까이서 육각 형태로 부드러운 걸 원할 때 이런 식으로. 이제 이런 거는 이제 집에서 그 뭐 예를 들어서 문으로 들어올 때 옆에 이렇게, 그죠? 이렇게 현관의 옆에 벽으로 장식용으로 그래서 이렇게 현관, 현관에서 들어와서 뭐 이렇게 들어간다. 뭐 이런 거 할 때 쓰면 집에서는 이렇게 만들어야겠죠. 그죠? 예. 여기 뭐 다 깨졌습니다. 난립니다. 이거. 예, 이거. 이렇게 딸랑 이렇게 서 있는 건 경우는 없으니까, 예. 요거는 무시하고, 예. 이것도 수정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렇게, 근데 이렇게 쓰지 마세요. 이거, 이거, 어휴, 면이 너무 많아요. 이거 칠 누르시면은 <gasps> 팔백이십구만 칠천사백칠십이 개예요. poly가. 예. 이렇게 쓰지 마세요. 그냥 방법만 알려주는 겁니다. 예. 구십육만으로 뚝 떨어졌죠. 그죠? 예. Turbo Smooth도 사실 잘 만 오천백삼십이. 예, 요렇게. 왜냐면 이런 object는 멀리서 이렇게 보는 거지 가까이서 이렇게 확대해가지고 면이 깨졌나 안 깨졌나 뭐 이런 용어는 아니잖아요. 그죠? 예. 두께는 줄 수 있어도 두께도 뭐 이렇게 많이 굵을 필요는 없죠. 예. 자, 이러면 한, 아이고, 예, 두께도 좀 줄이고, 그러면 이제 segment도 필요 없죠. 자, 지금 현재 만 오천인데 segment를 다시 제로로 하면 이만 사천으로 반으로 또 딱 뚝 떨어집니다. 그죠? 예, 이렇게. 아이고, 요즘 제가 잘 못 눌러요. 그죠? 팔천팔백으로 거의 반으로 뚝 떨어집니다. 면 개수가. 예, 이렇게만 작업하셔도 충분합니다. 그죠? 이 object, 이런 object는 이렇게. 자, 그래서 이제 원하는 형태로 모양을 만드는 방법을 공부해 볼게요. 어, 이런 걸 나중에 밴드를 주고 수정하겠다, 뭐 수정하고 싶다, 뭐 그러면은 복사를 하나 해놓고 이렇게 Shift 드래그 오른 버튼 Hide Selection 이렇게 해놓고 작업하세요. 어, 원판을 주진 않죠. 이 파이프라인으로 작업할 때는 이런 그 같이 그룹으로 작업할 때는 뭐 Tools에 뭐 이렇게 뭐 asset 뭐, 뭐 이렇게 해서 manage scene asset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공동 작업을 다 합니다. 예, 그럴 때는 최종적으로 editable poly로 되어 있는 걸 넘기죠. 예, 이렇게 옆에 뭐 Turbo Smooth Shell, Tessellate editable poly 이렇게 넘기면 욕 바가지로 먹어요. 예, 그리고 그렇게 주어서도 안 됩니다. 예, 다른 분들이 여러분들의 모델링의 노하우를 다 알아요. 어? 문 팀장님은 이렇게 작업했네? 어, 이거 그렇구나. 이래요. 그러니까 그냥 눌러서 이 상태로 가져가 줍니다. 예. 좀 치사하긴 해도, 예. 뭐 그래요. 근데 이건 치사하다 안 하다가 아니라 작업 최종 작업할 때 이걸 꺼야 돼요. 예. 자, 별 모양을 하나 만들죠. 별은 어, spline에서 star 있죠. 얘를 찍고 드래그 한 다음에 어느 정도 됐으면 마우스 떼고 별 모양을 만듭니다. 됐으면 다시 마우스를 클릭, 오른 버튼 눌러서 스타 빠져나옵니다. 이거 뭐 별을 만드는 방법까지 입으로 아, 이거 오늘 말이 안 됩니다. 구구절절, 예, 하마터면 주절주절 할 뻔했어요. 예, 구구절절 설명을 드리고 있어요, 제가. 자, modify에서 enable render, enable in viewport 해서요. 어, rectangle로, 뭐, radial로 해도 됩니다. Rectangle 하겠습니다. Rectangle, wide, segment 이렇게 쭉 해서 이렇게. 그 다음에 length. 간혹 그 펜션 같은 데 가면 그 이렇게 꼭 별 모양으로 만든 그 이 층 집 특히 이 층에 이렇게 꼭 이상하게 만든 데가 있어요. 예, 요거를 드래그해서 이렇게 가운데 정도로 이렇게 갖다 놓습니다.
얘는 아까 복사해서 숨겨놨죠? 예, 이 상태에서 Turbo Smooth Tessellate 이거 없는 상태입니다. 끈 상태에서 editable poly로 바꿔서 stack을 합칩니다. 자, front view에서 키보드 어, 자, 에프 쓰리 wireframe, 예, 이렇게 에프 쓰리, 에프 사 저희 이렇게 보죠. 이렇게 이런 화면으로. 예. 키보드 요 hexagon grid 선택한 다음에 키보드 사 번 poly mode로 갑니다. 자, 그리고 main toolbar에서 이 사각형 rectangular, rectangular, rectangular selection 얘를 이렇게 lasso selection으로 바꿉니다. Lasso인가? 예, 맞죠? Lasso selection 해서 자, 마우스를 찍은 상태에서 이렇게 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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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이렇게 요 위 별 모양 위로 이렇게 갑니다. 이렇게. 예. 근데 여기서 꺾어주면 안 돼요. 그럼 안으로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죠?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바깥쪽에 나가서 이렇게, 예. Delete. 안으로 들어갔네요. 그죠? 다시요. 그리고 이렇게 가운데쯤으로 이렇게 와서 이렇게. 예. 근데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면이 파입니다. 그죠? 이, 이게 왜 그런가요? 면수가 없으니까, 예, 면수가 많아야 곧 세밀하게 어, 우리 마늘 다지듯이 딱 조사놔야 세밀하게 자를 수 있는데 면수가 듬성듬성 있으니까 이 안쪽까지 선택이 돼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아까 그거 다시 불러오죠. 뭐? 예, tessellate. 천대 할 때는 언제고 또 불러옵니다. 티 이죠? 티 이. 그죠? Tessellate. 얘는 tessellate modify로 불러옵니다. 이렇게. 예, 그렇죠. 그 다음에 operate on 사각형. 예. Iteration 값 한, 예, 이 정도 이렇게 줍니다. 그리고, 아이고, 어, 이게 텐션을, 예, 낮추면, 예, 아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텐션을, 아이고, 너무 낮췄습니다. 텐션을 제로. 예, 텐션을 제로로 하세요. 예, 그러면 부드러움이 사라집니다. 그러면 iteration 값을 굳이 많이 줘야겠네요. 그래도, 그죠? 예, 이렇게. 예. 이렇게 줘주면, 자, editable poly로 바꿉니다. 좀 불안하면 edit poly를 불러옵니다. 예. 나중에 또 잘 안 되면 tessellate 값을 조절해야 될지도 모르니까 이렇게 edit poly. 저는 단축키 Alt E에 할당했습니다. 여러분들은 modify에서 이디를 딱 치시면은 edit poly로 슉 재빨리 이렇게 갑니다. 예. 자, 여기서 키보드 사 번 poly mode에서 예, 다시 선택하죠. Lasso tool로 쭉 가서 이렇게 안쪽 들어간 다음에 이렇게 빼서 마우스 지금 드래그한 상태예요. 딱 놓습니다. 예. 이쁘장하게, 그죠? 예, 면이 많으니까 딱, 예, 파고든 거 없이 이쁘게 찢어졌습니다. 여기도 드래그 총총총총총총총총 띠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 예. 이렇게. 제가 지금 느끼는 이 특수 효과는 예, 옛날 방구차 게임이라는 예, 그 음악이에요. 띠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 착 delete. 예.
여기도 띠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 띠리리리. 신은 공평해요. 예, 저에게 모든 능력을 줬는데 노래를 못 불러요, 제가. 예. 음치는 아닌데 목소리도 안 좋고 고음도 잘 안 올라갑니다. 예. 이렇게 예. 드래그해서 이쁘게. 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이 방법을 아셔야 되죠. 예. 그래야 원하는 형태로 얼마든지 잘라낼 수 있죠. 글씨 같은 거 써서 글씨 빈 곳 있죠. 예, 그거를 이걸로 채워넣어도 돼요. 시간은 살짝 걸리지만 뭐 얼마나 걸리겠습니까? 그죠? 예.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도 그래서 delete. 이렇게 하면은 간단하고 심플하게, 간단하고 심플하게, 예. 똑같은 말이죠. 예. 이렇게 해서 어, 육각 hexagon grid라고죠. 예, 육각 그리드를 그릴, 육각 그릴을 어, 원하는 형태로 자르는 방법을 공부해 봤습니다. 예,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은 이제 특히 많이 예, 기법을 써먹으세요. 수고하셨습니다.